므낫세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므낫세를 심판하시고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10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므낫세의 범죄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 보이고 중해 보였는지 성경의 표현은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선지자만 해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충분할 텐데, 비록 사람이 듣지 않아서 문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굳이 모든 선지자라고 표현하지 않아도 충분히 전파할 만한 사람이 있었을 것인데, 성경은 므낫세의 범죄함을 다루며 그의 범죄함이 얼마나 중하였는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선지자들을 사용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므낫세의 범죄는 유다 왕국의 멸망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13절 후반절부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를 더 이상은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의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게 하리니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자들까지도 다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게 하시겠다. 사람이 그릇을 씻어서 엎어놓는 것처럼 그릇을 엎으면 그 안에 남아있는 것은 하나도 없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사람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맛보거나 용서의 은총을 맛보는 사람이 없이 다 죽게 될 것이다, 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하고 없어지게 되었는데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성경은 여로보암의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처음 건국했던, 그러니까 솔로몬을 반역하고 처음 북이스라엘을 세웠던 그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의 죄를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죄는 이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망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반면에 남유다의 멸망의 원인은 므낫세의 범죄함이라고 성경은 또 반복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다음에 보겠지만 열왕기하 23장 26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4장에서도 3절과 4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므낫세의 범죄가 그동안 오래 참아오시던 그런 하나님의 참을성을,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드디어 종결짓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므낫세의 범죄함을 다루시는 데 있어서 모든 선지자들을 사용하시는데 얼마나 그 선지자들의 선포가 엄하였는지 12절 끝에 보시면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씀에 하나님의 좋은 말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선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히 무엇이 나쁘고 무엇이 좋다라고 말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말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말씀에도 우리의 귀가 울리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 특별히 너희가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에 우리의 두 귀가 울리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의 말씀에 우리의 귀가 울리는 것 또한 또 하나님의 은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하여 그런 멸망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돌이키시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므낫세의 범죄가 이렇게 중하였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므낫세를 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해서 나라의 문을 닫으시면 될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남유다의 역사를 끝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회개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죠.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의 죄, 특별히 므낫세의 죄를 살펴보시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13절에 기록한 것처럼 하나님이 재는 줄과 다림추로 므낫세의 집과 유다를 심판하시고 유다를 살펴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재는 줄이 있잖아요. 줄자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다림추 같은 거라고 할 때 이렇게 끈 아주 긴 줄 끝에다가 일정한 무게를 가진 이렇게 무게감이 있는 추를 달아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쭉 내리게 되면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중력의 법칙에 따라서 줄이 이렇게 수직으로 일자로 이렇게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쪽 벽에 세워놓게 되었을 때 이 벽이 올바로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도 건축 현장에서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집에서는 이런 것들을 은근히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큰 액자를 걸어야 되는데 못을 가운데 하나만 박으면 굳이 뭐 양쪽에 수평이 맞는 거를 재볼 필요가 없겠지만 액자가 조금 크기가 있어서 양쪽으로 못을 박아야 될 때는 우리가 보통 수평계 같은 걸 놓죠. 아니면 줄이라도 하나 이렇게 연결해 옵니다. 하나의 못을 박은 다음에 줄을 연결해서 수평하게 또 옆으로 놓고 표시를 한 다음에 못을 박는, 얼만큼 수평이 되었는가, 얼마나 수직이 잘 되었는가를 재어보는 줄이죠. 하나님께서 므낫세와 남유다를 이렇게 재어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남유다와 므낫세를 재어보신 하나님은 동일하게 오늘 우리도 그렇게 재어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아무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성경은 이렇게 므낫세와 남유다를 재고 있는 줄이 먼저는 사마리아를 재었던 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시대를 막론하고 이것을 통해서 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모스 7장 7절과 9절에 보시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는 특별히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요. 아모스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기 전에도요, 똑같이 이렇게 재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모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모스는 여러 환상적인 그런 상징 행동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물으시는 거죠. 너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 그랬더니 아모스가 대답합니다. 다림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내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다림줄로 재어보고 있다. 내가 여로보암의 집을 그렇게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오늘 그리고 본문에는 똑같은 하나님께서 똑같은 방법으로 남유다를 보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똑같은 방법으로 보고 계셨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를 보시는 눈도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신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시거나 특별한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에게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언제나 같은 다림줄을 가지고 우리를 재어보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 와 있고 우리 또 청년들도 와 있고 이렇게 순원들도 함께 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간혹가다 어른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또 이제 심방을 하면서 이렇게 특히 부모님들 심방을 할 때 기도 제목을 들어보면 하나같이 변함없이 나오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두 귀가 울리도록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 자녀들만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녀들을 보는 동일한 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른들을 바라보고 계실 것이고 또 우리 성도들뿐 아니라 이 나라와 이 사회도 바라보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시각을 통해서 우리의 두 귀가 울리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울리게 되는 그런 은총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므낫세는 평안하게 죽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시면은요, 18절 말씀에 말씀하시잖아요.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조상들과 함께 잤다는 얘기는 편안하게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갈 수 있었다 하는 얘기겠죠. 근데 므낫세가 왕이었으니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왕궁, 이렇게 왕이 죽고 나면 이렇게 사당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종묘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평안하게 그러한 사당으로 이렇게 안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아몬이 왕이 될 때의 나이는 19절을 통해서 보면은 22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의 통치는 아버지에 비해서는 굉장히 짧았습니다. 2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특별히 아들들이 왕이 될 때 다 2년씩 다스리고 나라가 다시 반역 가운데 엎어지고 엎어지고 하거든요. 계속해서 반역자들이 일어나서 이렇게 왕조를 새롭게 세워가는 거예요. 모반을 통해서 이렇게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겠다라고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왕들이 나타나기 전에 통치자들이 대개 다 2년씩 다스리고 죽게 됩니다. 오늘 아몬도 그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2년을 다스리고 끝나게 되거든요.
근데 그의 아버지 므낫세, 그러니까 남유다를 멸망의 길로 이끌었던 므낫세는 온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왕이었습니다. 21장 1절에 보시면 그는 55년을 통치했습니다. 성경뿐 아니라 웬만한 이렇게 왕조를 살펴봐도 50년 이상 한 왕이 통치하던 시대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영조 대왕 정도가 한 50년 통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머지 왕들은 아무리 오래 통치해도 50년씩 통치하기 어려웠거든요. 므낫세가 이렇게 오랫동안 통치할 수 있었던 데에는요, 므낫세의 시기에는 국제적인 정세가 조금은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도 우리 살펴보고 우리도 그 전에도 계속 살펴봤지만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굉장히 큰 영향력을 그 근동 지방에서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다른 나라들은 그 나라 밑에서 큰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강력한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세계의 질서가 정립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나라가 아주 강하게 큰 힘을 발휘하고 있으니까 그 강한 힘 아래서 비록 정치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조공을 바쳐야 됐을 수도 있고요. 늘 어려움에 처할 수는 있었겠지만 그만큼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는 안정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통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므낫세의 시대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어쩌면 정치 경제적으로 평안한 시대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아무런 문제 없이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함께 장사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몬의 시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몬은 그의 아버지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된 그러한 나라를 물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단 2년밖에 통치하지 못하게 되고요. 본문에 보시면 23절에 그의 신복들이, 그의 신하들이 도리어 주인을 반역하게 되는, 주인을 암살하게 되는 그러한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아몬이 그 할아버지를 닮았다라고 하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우리가 어저께 이제 박재영 목사님 설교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므낫세가 등극하고 므낫세가 죄를 짓는 장면이 어저께 본문에 나옵니다. 21장 앞부분부터 나오는데요. 이 므낫세가 아버지를 닮았으면 참 좋았을 거예요. 아버지가 히스기야였거든요. 히스기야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깨어 있어서 나라를 다스렸거든요. 근데 이런 아버지 히스기야를 므낫세가 닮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므낫세는 그 할아버지를 닮았어요. 할아버지 아하스.
그래갖고 이 므낫세는 정말 남유다를 멸망케 하는 그런 범죄를 많이 저질렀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몬도, 므낫세를 이은 아몬도 그 아버지처럼 할아버지를 닮았으면 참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히스기야를 닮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아몬은 이 므낫세가 못한 아버지를 닮아갑니다. 므낫세는 아버지를 닮았으면 참 좋았을 거예요. 네, 이 아몬이 할아버지를 닮지 못하고 아몬을 닮아요. 그래서 그의 나라가 역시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이제 왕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보았죠, 그죠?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는 유다의 마지막으로 정말 성군이었던 유다의 마지막 위대한 왕이었던 요시야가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 요시야는 그의 증조 할아버지를 닮습니다. 할아버지도 닮지 않고 아버지도 닮지 않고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를 닮죠. 내일 본문이기는 한데요. 22장 1절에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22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 보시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그의 나이가 8살이었습니다. 8살. 그러니까 8살 나이로 생각하면 초등학교 1학년. 네. 근데 그의 아버지는 22살에 왕이 됐거든요. 왜냐하면 이 19절에 그렇잖아요. 그의 아버지 아몬이 왕이 될 때가 22살이에요. 고작 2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면 아몬은 24살에 죽었겠죠. 24살에 죽었을 때 요시야가 8살이었다고 하면 도대체 아몬 왕은 몇 살에 아들을 낳은 것인가? <laughs> 10대 때 아들을 낳게 난 것이죠. 그죠? 생각해보면 물론 왕실이었으니까, 그죠? 왕실은 손이 귀하잖아요. 그죠? 손이 귀하니까 일찍 자녀를 낳게 되는 것, 특별히 이렇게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은 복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몬의 나이가 한 16살쯤 그러니까 요시야를 낳지 않았나 싶어요. 16살이면 고등학교 1학년 아니겠습니까? 그가 아버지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요? 8살의 왕이 된 요시야가 옆에서 아무리 좋은 신하들이 있다 해도 왕으로서 역할을 하기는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가 왕으로 다스리던 시대에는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가 55년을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불신앙하는 것으로 나라를 다스려 왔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달랑 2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의 아버지 역시 그의 아버지 므낫세를 따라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으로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8살의 왕이 되었어요. 그 앞에 57년간을 하나님을 향하여 제대로 예배하는 선조들이 없었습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활동하긴 했지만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 선지자의 말들을 대놓고 무시하는 그러한 사조가 요시야가 살아가던 시대에 거의 반세기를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요시야가 믿음으로 자라기가 쉽지는 않았겠죠. 환경적으로 좋지 않잖아요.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전체적인 나라의 분위기가 그렇게 많은 선지자가 활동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요시야가 22장 2절 말씀에 보시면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했습니다. 8살 먹은 초등학교 1학년 된 그 요시야의 마음속에 누가 이러한 마음을 심어주게 되었을까요? 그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할 수 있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할 수 있는 마음, 그가 이 마음을 어떻게 갖게 되었을까? 참 의문입니다. 근데 요시야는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아갔던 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요시야 왕과 같은 사람이 되십시오 함께 축복하고 시작했는데요. 상황이 어려워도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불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황을 탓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좋고 나쁘다라고 탓할 것은 아닙니다. 어저께 박 목사님도 그 비슷한 얘기를 하셨는데요. 선택은 늘 자신의 몫입니다. 아버지를 닮을 건지 할아버지를 닮을 건지 증조 할아버지를 닮을 건지 누구를 닮을 건지 그건 다 자신의 선택입니다. 나의 상황이 좋아서 내가 믿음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나의 상황이 나빠서 나에게 믿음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요시야가 어떻게 믿음으로 자라게 되었는지 정말 이것이 신앙의 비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신비스럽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요시야는 그의 나이는 아주 어렸지만 초등학교 1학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의 길을 정했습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다윗의 길로 행하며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도록 그는 마음을 먹게 된 것이죠. 우리 자녀들 함께 와 있는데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 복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는 방법이 늘 애매합니다. 우리 자녀들이야 별로 어색해하지 않겠지만 우리 어른들은 자녀들을 향해서 축복하는 게 조금 어색하잖아요. 새벽에 특히 우리가 뭐 주일 아침처럼 예쁘게 꾸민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가면서 사람들 축복합시다라고 하면 좀 민망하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가 자녀들을 오늘은 한번 이렇게 축복하고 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많지는 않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자녀들을 향해서 요시야 같이 자라거라, 요시야 같이 자라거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쪽에 있는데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한번 축복합시다. 요시야 같이 자라게 되길 바랍니다. <laughs> 우리 인터넷으로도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카메라가 여러분들을 비춰주면 좋겠지만 우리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자녀들을 향해서도 요시야 같이 되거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어른들의 축복 가운데 요시야 같이 자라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